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캐릭터가 매출 잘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별로 분석해 볼 겁니다. 우리나라, 일본, 중국 각 나라의 매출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국은 매출 금액으로 캐릭별 매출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오에스 앱스토어 매출만 산정한 추산치이다. 우리나라는 구글스토어, 앱스토어 각각 매출 순위로 캐릭터들끼리 비교할 겁니다. 일본도 매출 순위로 살펴볼 겁니다. 이번에 제가 알아보고자 하는 건 나라별로 어떤 캐릭터 인기 많았는가 이걸 살펴보고자 합니다. 영상을 만든 시점이 음악 뽑기 기간 중간이기 때문에 십일치만 반영이 됩니다. 제레에서 카프카까지는 각각 뽑기 기간의 총 합계 음항은 십일치만 반영이 된다. 매출액 순서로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중국 데이터는 원래 달러로 표기가 되어 있었는데 이걸 우리나라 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원화로 바꾸어서 계산했습니다. 이게 환율에 따라서 나중에 보시면 좀 오차가 좀 있을 수가 있다. 중국에서 제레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은랑, 경원 십일치만으로도 음항이 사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블레이드, 카프카, 나찰 순으로 중국에서 매출이 잘 나왔다. 음항이 최종적으로 얼마나 나올지 예상하기 위해서 기존 탑쓰리의 십일치 기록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좀 특이점이 제레, 은랑, 경원 탑쓰리 모두 다 매출 경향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제레는 게임 오픈 당시이기 때문에 성능도 좋기 때문에 꾸준히 계속 매출이 잘 나왔다. 오픈빨 플러스 성능빨을 잘 받은 케이스다. 은랑은 픽업 기간이 시작되자마자 엄청 많이 뽑기를 돌렸다. 경원은 초반만 비교하면 은랑보다 저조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매출이 쭉 잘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뒷심이 살짝 부족해서 은랑보다 조금 덜 나왔다. 보시면 은랑은 십일치 만에 총 매출액에 가깝게 근접을 했습니다. 저 화력이 끝까지 갔으면 제레 범접할 만큼 나왔겠지만 막상 까놓고 보니까 십일치가 거의 끝이었다. 뒷심은 없었다. 요상하게 캐릭터 스타일에 비슷하게 매출이 나왔습니다. 제레는 재행동 인기 때문에 총 매출액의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엄청 잘 나왔습니다. 비유하자면 십일 매출은 필살기 때려박아서 적을 잡았고 그 다음에 재행동을 받아서 전투 스킬 정도 써준 매출액이 되겠습니다. 은랑은 미리 디버프 걸어준 입장이기 때문에 선행동하는 스타일, 선 매출이 좀 나왔다. 경원은 추가 공격이 따라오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천천히 좀 딜 매출을 넣다가 후반에 추가타, 추가 매출을 기록했다. 결론적으로 은랑에 가깝게 번, 근접을 해주었다. 그래서 음항 최종 예상치는 탑쓰리 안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영상 만든 이후에 중국 뒷심 여부에 따라서 이 등 은랑을 제칠 수도 있는 가능성도 보이긴 합니다. 중국 시장을 노리고 나온 느낌이 강했는데 매출액으로 보아 충분히 유효한 전략적 캐릭터 픽업이었다. 어, 중국 인기도에서 의외의 사항이 블레이드가 카프카보다 매출 살짝 더 높았다.
저 시점부터 게임이 오픈한 지 좀 지난, 조금 지난 이후다 보니까 어, 초반대에 비해서는 전반적으로 매출 조금 살짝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차를 매출이 좀 낮은 게 어, 캐릭터 명함만 있으면 된다. 거기에다 강추 요구도도 낮았기 때문에 매출 면에서는 조금 떨어집니다. 매출이 더 잘 나오려면 캐릭터 돌파를 시도하는 사람이 좀 많아야 된다. 한번 뽑고 끝이 아니라 돌파를 위해서 많이 뽑아주어야 매출이 잘 나온다. 또 얘기할 점이 원래 붕괴 시리즈는 역캐만 있다가 스타레일로 넘어오면서 난캐들도 플레이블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어, 붕괴 시리즈도 원래 뭐 붕괴 후서에서도 특별하게 어, 아담을 조종할 수 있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역캐만 조작이 가능하다. 원래 붕괴 시리즈는 특정 뭐 특정 조건, 특정 상황에서만 난캐가 있기 때문에 거의 구십구 퍼센트 역캐 조작이고 일 퍼센트 정도만 난캐 조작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역캐들만 있었던 시리즈였는데 스타레일로 넘어오면서 남캐도 조작이 가능하고 뽑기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매출액으로 보니까 충분히 남캐를 낼만했다. 남캐라도 간지나고 성능만 좋으면 충분히 매출이 잘 나온다. 남캐를 낸다는 선택은 어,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매출면에서 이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시 얘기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앱스토어 아이오에스만 계산했습니다. 안드로이드랑 컴퓨터에서 지른 금액은 포함이 안 되어 있다. 이렇다 보니까 대략적인 순위다. 모든 걸 다 합산하면 순위가 조금 변동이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원래 카프카가 조금 블레이드보다 안 나왔지만 만약 합치면 카프카 조금 더 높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중국에서는 역캐, 난캐 여부 상관없이 매출이 잘 나온다. 더불어서 나차의 케이스로 보건대 캐릭터 명함만 있으면 된다면 굳이 더 이상 달리지 않는다. 어, 다짜고짜 뭐 트럭을 박지 않는다. 앞으로 또 다른 힐러캐 풍류로 나올 오성 픽업 캐들은 매출이 딜러만큼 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음항이 떨어지고 있던 매출을 다시 끄집어 올리는 효자 역할을 했습니다. 십 일치만으로도 카프카 블레이드 매출 성적을 넘어섰다. 중국 시장을 노려서 확실히 잘 먹혀들었다. 그런데 미리 좀 얘기할 점이 우리나라랑 일본에서는 이거는 조금 다르게 돌아갑니다. 우리나라에서 캐릭별 매출 인기도 살펴볼까 합니다. 뽑기 기간 동안에 매일 구글 스토어 그리고 앱스토어의 매출 순위를 캐릭터별로 매겨보았습니다. 매출 유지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더불어서 보시기 좀 더 편하기 위해서 픽업 기간 동안에 평균 순위를 매겨서 보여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얘기할 부분이 구글 플레이는 정확히 하루 매출이 아니라 며칠치를 합산해서 평균화해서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픽업 캐릭이 바뀌면 이틀 정도 순위가 낮게 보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평균을 내게 되면 손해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은당도 보면 이 일 정도는 순위가 낮게 보입니다. 반대로 경원 입장에서는 제레의 높은 인기를 물려받아서 초반에 순위가 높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점을 생각해서 구글 플레이 순위는 뽑기 이 일차까지는 빼고 삼 일 부분부터 계산해 넣을 겁니다. 앱스토어도 뽑기 시작날은 픽업캐 매출 반영이 덜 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첫날은 빼고 이틀차부터 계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순위에서 좀 불리한 부분 조금 빼고 계산을 했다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캐릭터들의 매출 평균 순위입니다. 역시나 제레가 일 등을 차지했다. 그리고 이 등이 경원. 의외로 은낭 매출이 중국만큼은 안 나왔습니다. 나찰이 가장 낮은 매출이긴 하지만 블레이드랑 비교해서 엄청 큰 차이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카프카에서 매출이 좀 꽤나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스타레일 구글 플레이 최고 순위가 이 등입니다. 화살표 표시된 캐릭터들이 이 위까지 견인한 캐릭터들입니다. 은낭은 아쉽게도 최고점이 삼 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의외로 생각보다 은낭 매출이 생각보다는 큰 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왕은 매출이 그리 큰 편이 아니었다. 중국에서는 다시 매출을 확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지만 한국에서는 그렇지 못했다. 오히려 카프카의 영향력이 더 컸다. 다시 매출을 끄집어 올린 것은 카프카이다. 마망 취향인 분들이 많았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본에서의 매출입니다. 여기서 블레이드가 하필 저 기간에 데이터가 없어서 예상 순위를 넣어서 평균을 냈기 때문에 조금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본 순위에서는 특별히 별 마크를 부여할 겁니다. 구글에서 일 등을 찍은 캐릭은 노란색 별, 애플 앱스토어에서 일 등 찍은 캐릭은 파란색 별, 블레이드를 제외하고는 모든 캐릭이 일 등을 찍어보았다. 일본에서도 오픈빨 제레가 가장 매출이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구글 일 등은 못 찍어보았다. 경원이랑 은낭은 둘 다 양대의 마켓에서 일 등을 찍어보았습니다. 그렇지만 경원은 구글에서 삼 일간 일 등, 은낭이 무려 팔 일간 일 등을 찍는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매출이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일본의 픽은 은낭이다. 일본 여기에서도 나찰이 가장 매출이 낮았습니다. 블레이드는 꽤나 선방을 했고 카프카 매출을 보건대 일본에서도 역해 선호도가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음왕에 대한 선호도는 그렇게 높지 않았다. 세 나라 모두 이제 각 나라를 모두 모아서 좀 보자면 세 나라 모두 오픈빨로 제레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매출을 다시 끌어올린 효자 효녀들 각 나라의 픽이라고 한다면 우리나라는 카프카, 일본은 은낭, 중국은 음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은 무려 구글 플레이어 일 등을 팔 일간 찍어줄 만큼 은낭이 엄청나게 매출을 좀 뽑아주었다. 남캐 역캐 매출 선호도를 좀 보자면 중국은 그거 좀 상관없이 남캐 역캐 매출 선호도를 좀 보자면 중국은 그거 상관없이 마음에 드는 캐릭터이면 매출이 좀 잘 나오는 편이다. 일본은 여캐 쪽이 확실히 매출이 더 잘 나온다. 우리나라는 좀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캐 쪽이 조금 더 매출이 잘 나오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 똑같은 게임을 하고 있지만 나라별로 좀 선호도가 좀 달랐다. 요 점이 좀 신기했습니다. 캐릭별 매출 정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